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LB 대차 체결이 빵입니다. 빵. 대차 체결은 하나도 없고 대차 상환이 60만 주를 넘어가면서 대차 상환 1등을 달성을 했습니다. 대장암 보조요법에서 완전관해가 도출이 됐죠. 60% 이상이 완전관해가 나왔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란셋에도 게재가 됐죠. 항서제약은 FDA 미팅 이제 7월 1일 날 진행이 될 텐데 자신감이 아주 최고조입니다. 최고조. 자신감이 이 정도로 차있다라는 거는 기존에 FDA 쪽에서 어떤 부분을 이슈화했는지 지적을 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중대성 없다. 이제 미팅을 하고 나면은 아주 초스피드로 완성을 해서 다시 제출하겠다. 이런 자신감이 아주 최고조에 달했죠. 제 번호는 010-2218-8135. 이 번호만 기훈TV, 나머지는 아닙니다. 사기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가입을 하고자 하신 분들은 월 6만원에 HLB 전체 그리고 종목 추천 매수 매도를 또 이렇게 알려드리는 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가 돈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식장에서. 자, 이런 분들은 같이 하면 아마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먼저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주식 대차 거래 상환 상위 종목을 보시면 HLB 1등이죠. 체결이 빵입니다. 빵. 체결이 한 주도 없는 상태고 상환만 60만 주를 상환을 했다. 자, 지금 이제 공매도 잔고가 1000만 주 정도 되죠. 1000만 주 정도 되는 상황이다. 지금 이 업틱룰 예외 공매도가 가능하죠. 시장 조성자들이 공매도 가능한 상황인데, 자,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공매도가 이제 1000만 주면은 상당히 그 전에 엄청나게 많았죠. 근데 지금 많이 줄었습니다. 많이 줄었고 상환을 갖다가 한 번에 60만 주를 상환을 했죠. 이제 FDA 허가가 나면 HLB 그룹의 기업의 가치는 아주 크게 떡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FDA 허가를 받아내고 미국 시장 강남시장에서 이제 점유율 1위가 목표죠. 50% 이상 허가 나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주식 대차거래 잔고 감소도 1위입니다. 잔고가 한 번에 60만 주 이상, 60만 8천 주가 감소를 했죠. 지금 HLB는 과대한 낙폭으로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파동을 좀 태우고 있는 이런 움직임인데, 자, 여기에서 5일선을 일단 회복을 했죠. 5일선을 회복을 해서 지금 방향을 위로 잡아가려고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일 금리 인하라는 부분이 미 증시는 금리 인하가 조금 다시 또 불확실성이 커졌죠. 고용 지표가 워낙에 좋게 나오면서, 자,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금요일날 크게 올랐던 이 대형주들 쪽이 조금 차익실 물량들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HLB 입장에서는 지금 추세를 바꾸고 있죠. 상방으로 좀 바꿔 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쭉 올렸다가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딱 걸쳐놨죠. 딱 걸쳐놓은 상황인데, 지금 상태에서는 아래로 보낸다고 하면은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해도 되는 수준이다. 허가가 된다고 믿는다면 이제 뭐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죠. 5일선을 돌파를 했고, 돌파하고 이제 상방으로 밀고 간다 그러면 이제 FDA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 진행이 주가의 반영이 좀 빠르게 이제 시작을 해볼까, 이런 분위기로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여기서 이제 크게 내렸다가 한 번에 크게 다시 파동쳐서 올라갔죠. 그리고 출렁출렁출렁 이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바로 밀 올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밀 올리거나 아니면 여기서 좀 겁을 주다가 털어내고 매집을 해가지고 다시 쏘아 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FDA 허가 가능성이 워낙에 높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 항서제약이 7월 2일날 만나게 되는데, 간암신약 보완사항 논의 미비상 빠르게 파악해서 빠르게 보완을 하겠다. 신약 허가 절차 마무리 예정이다. 자, 그야말로 이제 막바지입니다. 막바지. 조금 돌아가는 상황일 뿐이죠. 약물에 대해서는 뭐 문제없고 이제 돌아가는 상황이다. facility에 많이 난 부분 이런 것 때문에 허가가 안 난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런 일은. 기존 지적사항이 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기존 지적 후에 보완사안에 대해서 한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지적받은 것 중에 도대체 뭐가 좀 마음에 안 들었을까 궁금하겠죠. 그래서 7월 2일 날 이제 미팅을 통해서 요러요러한 부분이다, 더 타이트하게 좀 봐달라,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항서는 중대사항 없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인데 외부에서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뭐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이제 가짜뉴스하고 막 겁을 주는 뭐 이런 소식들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쏟아내고 있죠. 왜 그러겠습니까? 주가를 좀 흔들어서 또 심리를 흔들어서 물량을 싸게 잡아 먹으려는 이런 세력들의 또 장난질이라고 또 볼 수 있겠죠. 자, 중대사항 없다고 자신을 하고 있다 그러면 믿으면 됩니다. 믿으면 된다. HLB 쪽에도 피드백을 줄 때 중대한 사항은 없었다. 몇 가지 지적사항이 있었지만 다 보완을 해가지고 피드백을 줬는데 별다른 얘기 없더라 라고 했죠. 중대한 사항이 갑자기 튀어나올 가능성은 그냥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보완사항이 한정이 되기 때문에 상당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시간 문제일 뿐이다. 지금 진행된 상황을 보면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호재들이 또 나오고 있죠. 리보세라닙 변이 발생 대장암 보조요법 임상 완전관해 도출을 해냈고 이게 란셋에도 실렸다라고 또 이런 좋은 호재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호재도 또 나왔고 이 주가에 반영이 안 되었죠. 금요일날. 이상 가짜뉴스 하나, 이상한 뉴스, 가짜뉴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HLB와 항서제 리보캄넬의 부분하고는 좀 동떨어진 그런 뉴스를 띄워서 아주 겁을 주겠다 이런 소식이 나왔고, 그리고 이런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술 전 보조요법, 대장암 보조요법에서 임상 이상에서 진행한 결과 완전관해가 상당히 많이 나왔죠. 52명 대상으로 했는데 23명의 환자 중에서 14명의 환자가 완전관해가 도출되었으니까 60% 넘습니다. 그런 상황이니까 이 보조요법으로 리보캄넬을 쓰고 나서 수술을 하기 전에 보조요법을 하고 그 다음에 수술을 하게 되면은 완전관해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61%. 이를 포함해서 총 38명 73% 환자에서 암이 더 이상 관찰되지 않았다. 그래서 리보 병용요법을 수술 전 보조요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확보가 되었고, 특히 환자의 장기 보존에 있어서 유효한 효과를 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이 약물이 정말 좋은 약입니다. 정말 좋은 약물이고 이 데이터들이 너무나도 잘 나오고 완전관해들도 이렇게 좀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간암에 대해서는 정말로 현저하게 높은 이런 기념비적인 성과가 나왔죠. OS 부분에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봤을 때 항서의 이 마이너한 이 facility 마이너한 부분들, 이제 요 부분만 해소를 하게 되면은 이제 FDA 허가는 이제 시간 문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정말로 마지막 단계 하나 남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정말 마지막 하나 남은 단계인데 그렇게 보면 지금의 주가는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제 주가가 5개월 전부터 이렇게 크게 올라갔었는데 조금 지연이 된 상황인데 이렇게 내렸죠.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은 리보캄넬에 대한 데이터는 FDA에서 전혀 터치를 하지 않더라. 이게 확인이 된 상태이다 보니까 이제 정말 가벼운 문제 하나 남았죠. Facility의 마이너 문제. 자, 요거 하나 딱 남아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공매도 이 대차가 60만 8천 주나 대차 상환을 했고 새로 체결한 거는 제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거 이제 한번 이 분위기 타면은 아주 강력한 상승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게 언제 나올지는 모르죠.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